지금 오월 이십칠일 새벽 세 시 반인데 갑자기 양수가 터진 것 같아요. 두 시 반쯤에 양수가 터진 것 같아서 남편을 깨워가지고 지금 열심히 병원을 가고 있습니다. 진통도 조금 이제 짧게 오고 아파요. 아직까지는 웃을만해. 아, 아파. 또 온다, 온다.
아, 그래?
어.
진통 왔어?
응. 자궁문이 이 점 칠밖에 안 열렸다고 다시 집으로 가라 그래서 집으로 다시 가고 있어요. <laughs> 열두 시간 후에 다시 오래요. 열두 시간 후에 오면 그때 촉진제 넣어준다 그래가지고 좀 자고 밥도 먹고 하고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왔다, 그지?
응. 아까랑 달라.
뭐가 그렇게 달라?
아픈 정도가 아까는 웃으면서 왔는데
<laughs>
지금 이것도 생겼어.
소감 한마디.
너무 아파. 더 아파야지 나온다니. 이렇게 아픈데. 배고파 또 아픈데 배고파.
빨리 먹어.
응.
지금 온지 몇, 병원 온지
여덟 시에 왔나?
여덟 시 반쯤에 왔던 것 같아.
근데 여기 열두 시에 들어왔지.
지금 몇 시야?
두 시 반. 열두 시 반부터 맞기 시작했으니까.
열두 시 반부터 지금 옥시토신 맞기 시작했고.
응. 아파 진짜.
어떡해.
응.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화이팅. <laughs> 어떡해.
웃지 마.
셋, 셋, 넷 낳자 그랬잖아.
응, 근데 좀 생각해봐야 돼. 너무 아파 생각보다.
진통이 지금 삼 분 간격? 그지?
응.
삼, 사 분 간격으로 오고 있고. 오케이, 오케이.
너무
진통 온다. 손, 호흡, 호흡, 호흡. 진통 온다, 온다, 온다. 숨 길게 들여 마셨다가 천천히.
쉽지가 않아요. 아, 진짜 기운이 빠진다.
그 진짜 아픈 거 좀 잘 참는데 슬기.
처음 겪는 고통이야. 아, 진짜 너무 아파서 막 기절할 것 같아.
And so every time you're, you have a contraction, deep breath, hold your breath, and hard in your bum, push hard in your bum, hard. Another one, another one. Deep breath. We're gonna keep going, okay? Keep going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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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 hard as you can, hard as you can, hard as you can. Oh. Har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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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rder. Yeah. Is it a boy or girl?
thirty seconds, please.
Okay. You're welcome.
로건아.
Like vitals people or anything? Um, no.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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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You just have
Just on the opposite side.
로건이랑 엄마랑 아빠랑.
어.
아이고 고생했어.
응. 어. 반가워.
반가워. 아빠 손잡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때요? 엄마가 된 소감이?
근데 진짜 너무 빨리 지나갔어, 갑자기.
그지?
에피듀럴 넣자마자.
로건아. 안녕. 잘 지내보자, 로건아. 어이구.
지금은 새벽 두 시 십칠 분.
너무 귀여워.
로건이가 울어요. 똥 쌌어요.
빠빠빠. 아이고, 재채기.
재채기를 엄청 하네.
와, 생후 일 일차.
진짜 생후 일 일차. 태어난 지 열두 시간도 안 됐어.
로건이. 아휴, 피덩이. 카메라 속에 되게 뭐지? 통통하게 나온다.
음. 더 크게 나오지.
응. 어떻게 하루가 지났다.
응.
Yeah, so third degree tear is just closer to your anus.
진짜 열두 시간 지났어.
Um, so if you're scared to push, you can use stool softeners. Um, at least glycerin suppository maybe. Mm-hmm. Yeah, or stool softener, so at least for two, two first days, so the stool will be soft.
엄마 너무 섹시해져, 로건아.